안녕하십니까. 가야금 인삼농장의 인삼아재 김동인입니다. 아, 오늘은 고구마를 심었습니다. 아, 고구마를 심었는데 사실은 두 번째 심은 겁니다. 두 번째. 보시다시피 많이 죽은 데가 많아 가지고 보식, 보식, 보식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보식하고 여기 보시면 고라니가 이렇게 자꾸 뜯어먹어 가지고, 응? 뜯어먹어서 이제 울타리까지, 울타리까지 완성을 했습니다. 아, 울타리도 재활용입니다. 누가 버리길래 얼른 주워다가 사용을 했습니다. 어, 한 이백여 평에 고구마 싹이 열다섯 포기, 열다섯 덩어리 심었는데 올 겨울 양식으로는 충분하겠죠? 아, 고구마가 작업이 쉬웠긴 하면서도 사실 조금 까다롭기도 한 작물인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물관리를 못하면 그냥 말라 죽고, 그래서 이제 오늘도 어, 가서 보식을 했는데, 아하, 이제 더 이상 고라니 피해 없이 잘 자라주기를 바라봅니다. 지금까지 가야금 인삼농장의 인삼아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